자, 우리가 양도소득세 계산을 할 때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양도차익을 산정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양도차익은 바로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빼고, 자, 여기에 바로 기타 필요경비를 빼면 바로 양도차익이 산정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취득가액에는 바로 취득세라든지 그 다음에 취득중개수수료가 포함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 바로 자본적 지출도 이 취득가액에 포함이 돼서 양도소득세 계산해서 차감을 하는데, 자, 그러면 자본적 지출이 무엇이냐? 자, 그리고 이 수익적 지출에 대해서는 차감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부동산에 대한 수선, 자, 주택을 취득한다 그랬을 때 주택을 취득했는데 이 주택이 오래된 주택이다. 그러면 이 주택에 대해서 수선비라든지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이 주택을 취득하는데, 자, 이러한 수선비, 주택이라든지 부동산에 대한 수선비라든지 내부 인테리어 공사 비용이 자본적 지출에 해당하면 양도소득세 계산에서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는데, 수익적 지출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바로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 양도차익에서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자본적 지출은 뭐고 수익적 지출은 뭐냐? 자, 자본적 지출이라는 것은 결국 이 부동산, 주택, 이 수선비로 지출한 이 수선비가 주택에 대한 내용연수, 즉 주택에 대한 가치를 연장시켰다든지 주택에 대한 가치를 높였다든지 또는 주택에 대한 사용 가치를 원래 30년인데 5년으로 더 늘렸다든지, 자, 이렇게 부동산에 대한 가치와 사용연수, 즉 사용할 수 있는 연수를 내용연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런 부동산에 대한 내용연수를 늘렸다. 자, 이랬으면 자본적 지출이라고 얘기를 하고, 자, 이런 부동산의 가치 상승이 아닌 화장실의 변기가 고장나서 화장실 변기를 고친다든지, 자, 도배장판이 너무 더러워서 도배장판을 새로 가른다든지, 단순하게 이렇게 부동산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게 아니라 부동산의 보유, 그러니까 부동산의 원상회복이라든지 능률을 유지를 위해서 지출하는 수선비, 자, 이런 것들은 수익적 지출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동산에 대한 수선비 중 자본적 지출은 양도세 계산할 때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는데, 양도차익 계산할 때 수익적 지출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양도차익에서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부동산에 대한 수선비, 내부 인테리어 공사 비용 중 어떤 것이 자본적 지출이고 어떤 것이 그러면 수익적 지출이냐? 자, 바로 과세관청에 해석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아파트, 주택의 이용 편의를 위해서 베란다 샤시를 설치한다든지 방 또는 발코니를 확장한다든지 또는 보일러를 설치한다든지 보일러를 교체한 것에 대해서는 자본적 지출로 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비용들은 양도차익 계산할 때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는데, 아파트 뭐 화장실 공사비라든지 도배 공사비라든지 뭐 마루, 주방, 싱크대를 교체했다든지, 자, 이러한 것들은 수익적 지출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결국 양도차익에서 공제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다만 건물을 증축하죠. 자, 건물을 증축하는 경우는 건물을 뭐 2층에서 3층으로 증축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부동산 가치가 증가를 했고 3층 증축했기 때문에 부동산의 내용연수, 사용연수 늘어나겠죠. 자, 이러한 건물을 증축하는 과정에서 이 건물 증축에 대해서는 자본적 지출로 보기 때문에 이 건물 증축을 하는 과정에서 지출한 이런 싱크대라든지 붙박이장이라든지 조명공사비 등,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 건물 증축에 대한 자본적 지출에 해당되는 걸로 봐서 양도차익에서 공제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양도차익이 계산이 되면 여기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하면 바로 양도소득금액이 산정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바로 부동산 투기를 방지하여 부동산에 대한 건전한 투자 내지 소유를 유도하고 장기 보유에 따른 물가상승분을 공제하기 위한 겁니다. 자, 그래서 뭐 30년, 40년 부동산을 보유하다가 판매하는 경우에는 뭐 명목상 1억이 올랐다 하더라도 뭐 물가상승률을 반영했을 때 물가상승률이 뭐 1억을 더 넘어선다, 뭐 1억 5천의 물가상승률이 있었다 그러면 뭐 명목적으로 1억이 상승했더라도 실질 물가상승률이 1억 5천이기 때문에 실질 가치로 따지면 결국 5천만 원 손해가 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명목상의 가치를 가지고 계산을 하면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지 못하고 실질적 물가 상승을 반영했을 때는 오히려 손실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기 보유에 따른 물가 상승분을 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는 거고, 자, 이러한 부동산 양도차익에 대해서 또한 보유기간에 상관없이 일률적으로 과세표준을 설정해서 사액을 산출하면 이 장기 보유에 따른 물가 상승으로 인한 취득 시점의 실질가액과 양도 시점의 명목가액 간에 상당한 편차가 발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실질과세 원칙과 바로 장기 보유를 저해하는 요인이 될 수 있죠. 자, 그래서 부동산의 보유기간이 3년 이상인 경우에는 바로 양도차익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곱하여 계산한 금액을 장기보유 특별공제라고 얘기를 하고, 자, 이러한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바로 양도차익에서 차감을 해서 결국 양도소득 금액을 산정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는 이유는 바로 물가상승분에 대한 공제하기 위함도 있지만 바로 부동산의 장기 보유, 장기 투자를 유도하기 위함입니다. 결국 그렇다면 부동산의 단기 투자를 억제하기 위함이고 바로 실질적인 가치 상승분에 따른 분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기 위한 양도소득에 대한 실질과세 원칙을 실현하기 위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바로 이렇게 1세대 1주택은 바로 3년 이상 4년 미만이면 24%에서 매년 8%씩 증가해서 10년 이상이면 10%를 해주고, 뭐 기타 부동산 1세대 1주택이 아닌 경우에는 바로 3년 이상이면 6%부터 해서 매년 2%씩 증가를 해서 자, 15년 이상이면 30%에 대한 장기 보유 특별 공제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양도소득세 기본세율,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여러분들 종합소득세, 근로소득세 시간대 근로소득과 세금 때 배웠듯이 그 종합소득세 기본세율과 양도소득세 기본세율은 동일합니다. 자, 그래서 1200부터 6%를 시작을 해서 5억 초과하면 42%죠. 자, 그리고 누진공제를 적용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죠. 자, 1200만 원이다 그러면 1200만 원 곱하기 6%면 세액이 산정이 되는 거고, 자, 만약에 3천만 원이다 그러면 이 3천만 원은 바로 1200만 원 초과 4600만 원 구간인 이 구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1200만 원 곱하기 15%를 15% 1200 아니 3천만 원, 3천만 원 곱하기 바로 15%를 곱해서 바로 108만 원을 차감하면 양도소득세가 산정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속산표, 간단한 세율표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예전에 배웠던 종합소득세율은 자, 1200만 원이다 그러면 72만 원, 1200만 원 곱하기 6%, 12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15% 곱해서 합산해서 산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3천만 원이다 그러면 1200만 원까지는 6%를 곱하고 1200만 원을 초과해서 3천만 원까지는 1800만 원이니까 15% 곱해서 이 두 개를 더해서 산출세액을 산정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산정한 금액과 바로 이렇게 산정하려면 각각 구간의 단계마다 계속 곱해서 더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하죠. 그래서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1200만원 곱하기 6% 한 거와 1800만원 곱하기 15%에서 합산한 거와 동일한 세금이 나오게끔 계산할 수 있도록 한 세율표가 바로 이러한 세율표입니다. 그래서 3천만원 곱하기 바로 15%를 하고 여기에 108만원, 누진공제 108만원을 빼주면 결국 1200만원 곱하기 6%, 1800만원 곱하기 10%, 15%에서 합산한 것과 동일한 세금이 나오게끔 계산표가 된다는 거죠. 그런 계산표가 바로 기본세율, 이렇게 속산표, 바로 세율을 곱해서 누진공제를 빼주는 세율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이런 기본세율 외에 단일세율이 적용되는데, 자, 이런 주택이라든지 조합원 입주권, 아까 얘기했던 조합원 입주권은 재개발이라든지 재건축을 통해서 부여받은 조합원 입주권을 말하는데, 1년 미만이면 40% 세율, 1년 이상 2년 미만이면 기본세율을 적용받습니다. 자, 이 위에 토지 및 건물은 1년 미만이면 50%, 1년 이상 2년 미만이면 40%. 자, 이 토지 건물 등은 결국 2년 이상 보유하고 양도를 해야 기본세율을 적용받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양도자산은 부동산, 특히 부동산은 등기를 통해서 재산이 이전이 이루어지는데, 등기를 하지 않고 바로 미등기 상태에서 바로 양도를 했다. 자, 그러면 70%의 양도소득세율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등기 양도자산에 대해서 왜 70%의 이런 중과세율을 적용하냐? 자, A가 하고 B가 있습니다. 자, 근데 A가 B로부터 물건을 구입하고 부동산을 구입하고 B가 A한테 얘기를 하죠. 자, B가 A한테 얘기해서 뭐 등기를 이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B가 C한테 넘겼는데 바로 C한테 등기 이전을 해달라. 자, 그럼으로써 이 B는 등기 이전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를 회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양도세 회피 목적으로 이렇게 등기를 하지 않은 상태, 자, 이런 것들을 바로 미등기 전매라고 얘기를 하는데, 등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B가 A에서 C로 바로 등기를 해달라고 그러고 B가 C한테 파는 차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하지 않는 이런 조세회피 목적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미등기 양도자산에 대해서는 70% 중과세율이 적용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이 양도소득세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1세대 1주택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가 비과세됩니다. 자, 그래서 1세대 1주택이 2년 이상 보유한 주택에 대해서는 매도가의 9억 원 이하에 대해서는 양도차익이 전액이 비과세 됩니다. 자, 그리고 1세대 1주택이 2년 이상 보유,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한 주택이다. 자, 1세대 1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했다 그러면 2년 이상 거주해야 되는데, 자, 조정대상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 잠시 후에 살펴볼 겁니다. 자, 그래서 매도가격이 9억을 초과한다. 예를 들어서 매도가격이 10억이다 그러면 이 10억 중에 9억 원까지는 양도차익이 비과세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 양도차익 만약에 5억 원에 취득을 해서 10억 원에 팔았다. 그러면 10억 원 빼기 5억 원 하면 양도차익이 5억 원이 되는 거죠. 이 5억 원의 양도차익 중에 매도가가 10억이기 때문에 매도가 10억. 자, 그리고 분자에 매도가격 10억 빼기 9억 원 하면 1억이죠. 자, 그러면 양도차익 곱하기 1억분의 매도가격 10억이기 때문에 결국 양도차익 5억 원 중 0.1%인 5천만 원에 해당하는 것에 대해서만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1세대 1주택이라 하더라도 매도가격이 9억이 초과되면 이 9억 초과분에, 즉 양도차익에서 결국 9억 원 초과분에 해당하는 비율만큼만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되는 겁니다.